학원을 개원한 지 딱 일 년 만에 학생 수 백 명 이상 사용하고 있습니다. 학생별로 오답 관리하는 시간이 확 줄었습니다. 교과서에 있는 틀린 문제들을 교재 매칭 기능을 통해 가지고 오답, 쌍둥이, 유사 유형까지 아주 깊이 있게 수학 실력을 쌓아나갈 수 있어서 좋았어요. 메타수학 평가 시스템은 일일 평가, 성취도 평가, 진단 평가 이렇게 시스템으로 클릭만 하면 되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 간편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코스매쓰 수학학원 김윤재 원장입니다. 수원 영통 지역의 수학학원 진짜 많죠. 저희는 학원을 개원한 지 딱 일 년 만에 학생 수 백 명 이상 사용하고 있습니다. 개원하고 학원이 자리 잡을 때부터 저는 메타수학과 함께하고 있고요. 결국 좋은 학원이 되는 가장 중요한 조건이 저는 바로 학생 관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바로 이 관리적인 측면에 있어서 메타수학은 정말 좋은 프로그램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실제 이 메타수학을 활용해서 개별적인 학생 관리와 오답풀이가 가능해졌고, 그리고 이 부분을 가장 학부모님들께서 만족해 하시는 것 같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학생들의 과제를 전부 메타수학에 채점을 한 후 학생 개개인별 오답 문항만을 선별하여 따로따로 출력하여 지도하고 있습니다. 자신이 틀린 문항에 대해서는 지속적으로 틀린 문항만을 계속 변형하여 출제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 부분이 매우 관리적인 측면에서 장점으로 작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관리하는 측면에서 보고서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메타수학은 진단평가, 성취도평가, 일일평가별로 보고서를 굉장히 자세하고 세세하게 분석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었습니다. 또한 프로그램 내에 있는 모든 시중 참고서에 대한 쌍둥이 문제와 유사 유형 문제를 계속 낼 수 있다는 것도 가장 큰 장점이었다고 생각합니다. 한번 풀어봤던 교재 내용을 쌍둥이 문제로 얼만큼 이해했는지 확인할 수 있다는 것, 특히 학교 내신 대비할 때 정말 중요하게 잘 사용하고 있는데요. 요즘 학교 내신 시험 같은 경우 부교재, 모의고사 등 굉장히 다양한 교재에서 문제가 변형돼서 출제가 되는데 메타수학의 유사 유형 문제로 이 부분을 해결할 수 있다는 점이 저는 가장 좋았다고 생각합니다. 일단은 학생별로 오답 관리하는 시간이 확 줄었습니다. 오답 관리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편인데요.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시중 참고서나 교과서에 있는 틀린 문제들을 교재 매칭 기능을 통해 가지고 오답, 쌍둥이, 유사 유형까지 아주 깊이 있게 수학 실력을 쌓아나갈 수 있어서 좋았어요. 그리고 단순히 정답을 찾아가는 게 아니라 오답 유사 빈출 유형으로 문제를 별도로 제작해서 지도하고 있기 때문에 학생들이 스스로 자기가 얼마나 정확하게 알고 자신의 것으로 만드는지 이걸 활용하는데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앞에서도 강조했지만 저는 이 보고서 시스템이 정말 잘 갖춰져 있다고 생각을 해요. 매 수업 때 일일 평가를 보면서 학생들이 단원별로 얼마나 정확하게 이해하고 넘어가는지 확인하고 있고요. 실제 한 단원이 끝나고 나면 성취도 평가를 봐서 이거에 대한 보고서 양식을 저희가 개별적으로 보내고 있습니다. 결국 소단원, 중단원, 대단원 이렇게 매번 다른 보고서와 평가지를 만드는 것도 굉장히 일이잖아요. 메타수학 평가 시스템은 일일 평가, 성취도 평가, 진단 평가 이렇게 시스템으로 클릭만 하면 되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 간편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평가지 만드는데 더 이상 힘든 일이 없어요. 결국 만들어 놓고 뽑기만 하면 되니까 선생님들 입장에서 되게 좋고요. 그리고 어떤 보고서에 대한 이런 디자인도 굉장히 깔끔하게 출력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부분도 전 굉장히 마음에 드는 어떤 하나의 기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수업 후 개인별 분석표를 보내주니 아이의 학습에 대해 부모님께서 한눈에 파악할 수 있어서 굉장히 만족하고 계십니다. 아이들 또한 수학의 즐거움을 다시 찾고 있다는 말도 종종 들리고요. 학습했던 단원부터 평균 학습량이나 정답률과 성취도, 그리고 우수, 취향 유형까지 전부 다 상세히 나오기 때문에 저희가 이걸 통해 상담하기에도 너무 편하고요. 내신 대비할 때 또한 분석표를 보면서 부족한 유형에 대한 문제지를 만들어주면 성적이 확실히 달라지는 것 같습니다. 학부모님과 학생이 어떤 점이 필요한지, 그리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학습 성취도를 정확하게 고려해서 학생별로 맞춤 계획을 제공하니까 당연히 학부모님들의 만족도도 아주 높고, 특히 소통할 때 학부모님들의 신뢰도가 더욱 높아지는 것 같습니다. 저는 학원에서 가장 중요한 게 당연히 관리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정말 학생들에게 제대로 된 관리가 뭔지 보여주고 싶었어요. 사실 정말 체계적으로 관리가 되는 학원이다 하더라도 양식이나 분석표 같은 걸 만들 때 깔끔하게 만들어내지 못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요. 일단 메타수학은 디자인과 양식이 상당히 깔끔합니다. 상당히 전문성을 갖춘 학원으로 인식시킬 수 있어요. 앞에서도 얘기를 했지만 수준별로 오답에 대한 문제를 개별적으로 학습시킬 수 있고요. 쌍둥이 유형과 유사 유형, 그리고 변형 문항에 대한 대비까지 모두 함께 이루어진다는 게 가장 메타수학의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정말 관리가 제대로 이루어지는 학원을 운영하고 싶으시다면 메타수학 한번 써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